안녕, 새뿡이에요. 오늘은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그러면은 먼저 이 슬라임 전체를 다 뺄 거예요. 이거 만드는 방법은 입니다. 입니다 방법을 입니다 할 때도 방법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. 나왔는 것 같아. 야, 둘이 둘이 다 십 초를 기다려보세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짠! 이제 엄청 찐득한 슬라임이 돼요. 다시 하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야! 그러면은 만져볼까요? 예! 오! 진짜 됐어. 또 두 번째로 바품 성공. 이거 오 초 기다려서 할까? 안 될 것 같은 느낌. 와, 손이 진짜 많이 묻는데. 너무 많이 묻는 거 아니에요, 이거 액체가? 이거 클레이로 만든 거니까 하긴. 이, 삼, 사, 오 됐어요. 와, 다시 이거 해야 되네. 이번에도 성공! 세 번째로 성공했는데 그럼 뭐 오 초만 아닌 사 초는 안 되겠지. 그렇게 믿으시죠? 그럴 줄 알았어. 근데 그와 반대는 됩니다. 정말 제 말이 틀린 거 아니에요. 되니까요. 되니까 된다죠. 뭐래요? 내가 실험을 해봤냐? 아니면 안 해봤냐? 뭐 달라요. 그건 보시면 아니까요. 계속 계속 만져줍니다.
됐어요. 이렇게 말아주세요. 자, 친구들도 따라해야죠. 안 따라하는 친구 없죠? 자, 길게 해서 꾹 누릅니다. 한 바퀴 돌려. 됐어. 다음 꾹 눌러서 십사 초를 세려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입니다. 아! 되는 거 같죠? 짜잔, 짜잔, 짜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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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삼 초는? 저도 몰라요. 자, 아까처럼 똑같이 이번에 좀 길게 하자. 길게 하지. 자, 우와, 얍, 짭, 짭. 똥으로 만들어주세요. 꾹꾹 펴서, 펴서. 시작. 하나, 둘, 셋. 삼 초는 막 거의 될랑말랑이었어. 이거는 패배도 아니, 된 것도 아니야. 이 초 해볼까? 이 초 당연히 안 되지. 근데 원래 하면은 자, 멈춘 거 아니에요. 시작! 아, 잠깐만. 그거 똥말이 안 했어. 이게 시계가 가고 있는 그걸로 하는 보고 몇 초를 찾는 겁니다. 이번에는 하나, 둘, 이렇게, 셋, 꾹꾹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끝났는데.
아, 안 돼. 일 초 해볼까? <laughs> 일 초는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댓글에 달아주시겠죠. 과연 될 것인가? 안 될 것인가? 이죠. 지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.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, 제가. 제가 그렇게 생각했으면 되지. <laughs> 남까지 꼭 생각해줘야 하나. 시작! 일. 끝났어. 어! 됐어! 되는 이유가 있.